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어, 고산식물티비는 오늘도 어, 좋은 영상을 담기 위해서 어, 높은 산 고산에 어, 어, 입산한 상태입니다. 아, 요새 최근에 어, 많은 비 때문에 이게 눈이 많이 녹았습니다. 아, 더 높이 올라가면은 북사면 쪽에는 아, 눈이 그대로 쌓였는데요. 아, 이쪽은 북사면이 아니고 어, 동향 동쪽 방면하고 예, 남쪽 방면에서 이렇게 많이 녹았는데요. 아, 지금 이렇게 계곡은 이렇게 꽝꽝 얼어붙었습니다. 예, 계곡을 이 따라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얼음이 아 진짜 두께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지금 이 얼음 두께가 어마어마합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죠. 아, 얼음 두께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얼음이 녹으면 요거는 이제 물이 흘르, 많이, 많은 물이 흐르기 때문에 아, 들어오지 못합니다. 아, 그러한 관계로 제가 한번 계곡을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지금 미끄럽지만 아, 조심조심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많이 미끄럽습니다. 아, 완전히 장관입니다, 지금. 원래 겨울에 에, 어, 등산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아, 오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 이런 높은 고산의 계곡을 일부러 찾아와서 이렇게 어, 빙벽도 하며 또 이렇게 아, 트레킹을 합니다. 아, 아이젠만 정확히 착용하고 에, 조심해서 가면은 다 무난히 갈 수 있는 아, 아, 길입니다. 이 앞에는 지금 무명폭, 무명폭인데요. 와, 지금 얼음이 꽝꽝 얼었습니다. 아주. 아, 이게 협곡 안에 있는데요. 아, 협곡으로 들어오니까 아, 골바람을 막아줘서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예, 가서 앞에 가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데 오면 이렇게 이게 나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예, 물에 떠내려가다가 걸려가지고, 예, 이제 이렇게 또 마르고 젖고 마르고 젖고 하다가 저렇게 이제, 아, 고사목이 되는 겁니다. 아, 무명폭에 다 왔습니다. 아, 굉장합니다. 얼음 두께가 한 일 미터 가까이 될 겁니다. 아, 이런 협곡의 얼음들은, 어, 한 오월 달까지 이 얼음이 그대로 있습니다. 아, 저 위에서, 저 위에다가 로프 연결해서, 아, 오르락내리락 그, 저, 빙벽 연습 겸 해서 하면, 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예, 예, 그런 장비가 없기 때문에, 아, 이게 막바로 이, 이, 이 빙벽으로 해서 오르지는 못합니다. 근데 빙벽 하시는 분들은 장비 가져오면, 아, 이런 거는 식은 죽 먹기로, 예, 올라갑니다. 자, 이런 나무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바람과 비에 물에 젖었다가 마르고 햇빛에 말렸다 다시 젖고 이게 반복하다 보면 이 나무들이, 이 나무들이 더 이상 썩지가 않습니다. 예. 이 더, 더 이상 썩지도 않고 그냥 아주 가볍습니다. 예, 아주 가볍고요. 예, 수분기가 다 빠져나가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굉장히 부피에 비해서 가볍습니다. 예, 나무 결이 그대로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아주 이게 굉장히 이거 이쁜, 이쁜 이게, 예, 고사목입니다. 아, 이끼들도 이렇게 물이끼 종류들도 이렇게 있고요. 예, 사자이끼 종류들도 있습니다. 여름에 이런 데 와서 알탕 한번 산행, 산행 후에 알탕 한번 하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와, 진짜 얼음이, 어, 일 미터가 아니라, 아우, 일 미터가 더 되겠습니다. 아, 진짜 이게 빙벽 이게 느낌이요. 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단단합니다. 이거 뭐 저 정으로 도끼로 깨도 이거는 깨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 아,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야, 진짜.
아, 이런 데서 그, 아, 지인들과 아, 삼겹살 구우면서 어, 막걸리 한잔하면 아주 기가 막히겠습니다. 아, 부침개도 부치고요. 아, 삼겹살은 또, 또, 예, 두꺼비가 있어야죠. 예. 아, 겨울에는 약간 독한 술로 좀 드시는 게 낫습니다. 그러나 산에서는 위험한 관계로, 예, 될 수 있으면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절제하고 자제하는 게, 예, 위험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아, 멋진 무명폭포를, 예, 제가 영상으로 어, 잠시나마 보여드렸습니다. 예, 이제 더 계속해서 한번 올라가 봐야 하기 때문에 아, 위험한 관계로 여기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